이천십구 년 삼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일월까지 세계센터 일 층에서 영업한 헬프프렌즈SR 카페 기억하시나요? 충격적인 소식이 있어서 알려드립니다. 성도님들은 그 수많은 커피값이 교회를 위해 교회와 함께하는 월산재단 활동에 정직하게 쓰일 거라고 기대하지 않으셨나요? 그런데 아닌 것 같습니다. 박한상 목사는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삼 일 월산재단 이사회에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헬프프렌즈 카페 수익금이 오백만 원에 불과하다고 보고한 사실이 있습니다.
그 일 층 헬프프렌즈 에스알에서 이제 진행된 것은 오백만 원 정도, 작년에 오백사십만 원 정도 이제 모여졌습니다.
그러나 자신들이 작성한 헬프프렌즈 카페 매출 장부에 보면 이천이십이 년 매출은 팔백사십일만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. 심지어 기간도 맞지 않습니다. 코로나로 인해 운영이 중지되었던 헬프프렌즈 카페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일일부터 영업을 재개했는데 정작 매출 장부에는 칠월 삼십일일부터 영업한 것으로 기재되어 있습니다. 즉, 삼 개월간의 장부 내역이 없는 것입니다. 수백만 원에 달하는 삼 개월간의 순수익금은 누구 주머니로 흘러들어갔을까요? 이렇듯 불투명한 재정 운영으로 인해 교회에서는 월산재단의 카페 운영을 중지시켰습니다. 한편 성락교회는 코로나 시국으로 재정난을 겪게 되었습니다. 이에 교회는 성락선교빌딩 임대를 진행하여 일 층부터 사 층까지 전부 임대계약이 체결되었습니다. 성락선교 빌딩에 입주했던 교회 기관들은 불편을 감수하고 교회 재정난 극복을 위해 이사를 했습니다. 교회는 오 층도 임대하기 위해 월산재단의 게스트하우스로 사무실을 옮겨줄 것을 요청하였습니다. 그러나 월산재단은 뜬금없이 교회가 카페 손실금까지 내놓아야 나갈 수 있다며 억지를 부렸습니다. 이러한 월산재단의 주장은 배은망덕 그 자체입니다. 성락교회는 월산재단의 카페 사업이 정말 교회와 감독님과 함께하는 일이라고 믿었기에 비용 소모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. 성락교회 직원들의 수고로 월산카페는 신길본당 미션 카페보다 삼분의 일 가격으로 시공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. 만약 카페 수익금을 교회와 월산재단을 위해 투명하게 운영했다면 교회가 헬프프렌즈 카페의 운영을 막지도 않았을 것입니다. 또한 성도들은 월산재단의 카페 사업이 정말 교회를 위해 사용되는 줄 알고 미리 오만 원, 십만 원씩 선결제를 하면서 헬프프렌즈 카페를 이용해왔습니다. 그러나 헬프프렌즈 카페가 문을 닫게 되자 월산재단 측에서 이 선결제금을 돌려주지 않고 있다는 성도의 목소리가 오랜 기간 들려오고 있습니다.
선결제금 전액 반환하셨나요? 재정을 불투명하게 관리하고 교회가 재정난을 겪어도 교회의 카페 영업 손실을 요구하고 성도들의 선결제 금액도 돌려주지 않은 채 잠적했다는 의혹을 받는 월산재단 헬프프렌즈SR카페. 이것이 성락교회와 분리 독립하려는 월산재단의 현 주소입니다.